법률 상담이나 생활 속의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 댓길이 상담소 시간입니다.
네, 살다 보면 억울한 고민이나 누구에게 말 못할 고민들이 생길 때 그쵸.
아, 끙끙 쏘가리 할죠.
혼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말 못할 고민 많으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주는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음.
네, 오늘 변호사 고정항님 모시고 저희가 법률에 관한 이야기 오늘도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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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네.
한 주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laughs>
아, 시원해져서 편하게 지냈습니다.
아유,
예.
네.
괜찮았나요?
어, 이게 저 날씨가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다 보니까 우리 고정항 변호사님의 얼굴이 더욱더 시원하니 헌실하니
네.
<laughs> 아유,
더욱더 잘생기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척척 박사님하고 진영아 씨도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역시 역시 센스가 만점이셔.
<laughs> 아, 역시 가는 말이 고와야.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사연 어떤 사연이 도착했는지 얼른 만나보실게요.
음.
오늘의 고민입니다.
집안일에 소홀했던 아버지가 혼자 여기저기 돈을 빌리고 빚을 지셨어요. 그리고 나서 아버지는 훌쩍 가출해 버리셨고 채권자들이 매일 찾아와서 아버지 빚 갚으라고 횡포를 부리고 있어요. 정말 너무 힘든데요. 죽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의 고민입니다. 빚을 지고 가출한 아버지 때문에 채권자들에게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와, 채무 관련해서 예, 고민을 보내주셨는데 아, 조금씩 누구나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저희 집도 예전에 이런 경험 굉장히 많았어요.
바로. 아, 그래요?
막 도망가고 이랬어요. 무서워서.
아, 그래요?
예.
이 집안일에 소홀했던 한 가장이 여기저기 빚을 지고 가출을 해버린 사건입니다.
음,
그럴 때 이 채권자들이 채무자의 자녀들에게 찾아가서 매일같이 협박과 횡포를 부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음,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정항 변호사님께 저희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 경우에 먼저 좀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네.
네.
아버지께서 진 빚을 자녀나 또는 배우자 또는 부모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 안 져야, 안 져야
네. 네.
네.
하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원칙적으로는 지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부부인 경우에도 자녀인 경우에도 부모인 경우에도 원칙적으로는 지지 않습니다.
네.
다만 예외적으로 그 가족들이 어떤 그 차용증의 보증을 선다든지
음,
아.
직접적인 서명을 한다든지 해서 네, 보증의 의사표시를 문서 또는 구두라도 했다면 책임을 지겠지만, 그런 것이 없이 한 가장이라든지 한 사람이 독단적으로 어떤 어, 차용을 한다든지 어, 보증을 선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다른 가족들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문서상으로? 네. 아, 그렇군요.
음.
예, 이 사실을 먼저 가장 확실하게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그럼 이 경우에 질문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사례처럼 그렇다면은 자녀분 같은 경우에는 채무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책임질 필요가 없는 사람인데 채권자가 계속해서 그것을 독촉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이 경우에 이런 어떤 채권을 가진 사람들이 불법적으로 자신의 권리를 남용해서 권리 행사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이라고
네.
네.
한 이천구 년 등경부터 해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법률에서는 채권자가 채무자를 추심하기 위해서 폭행을 한다든지
음.
음.
또는 야간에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야간의 시간에 또 방문을 한다든지,
네.
음.
어.
그리고 채무가 없는 사람에게 또 채무 변제를 독촉한다든지,
네.
어.
네, 그리고 어, 사업장이나 또는 주소지 인근에 와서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공연하게 채무 존재 사실을 알린다든지,
음.
아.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금지하고 있고, 이것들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최대 징역 삼 년 이하에서
어.
네.
벌금 삼천만 원 이하의 그런 형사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질문자님께서는 이러한 불법 추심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는 경찰에 먼저 신고를 하시는 게 제일
어.
신고를 먼저 하고.
좋겠습니다. 예.
음.
아, 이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그쵸?
막, 음. 그리고 또 이제 가족이라서 무조건 빚을 다 떠받아야 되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변호사님, 만약에 진영아 씨가 저에게
어.
네.
돈을 만약에 빌려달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그냥 막 빌려주면 안 되잖아요. 만약에 진영아 씨가 또 그냥 훌쩍 모른 척 떠나버릴 수도 있잖아요.
네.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는.
네.
네. 돈을 빌려주시고 싶을 때 안 안 받아도 된다 생각하시면 그냥 주시면 되고요.
네. 아니, 받아야죠.
그렇습니까?
받아야죠. 예.
뭐 그냥 주실 수도 있죠,
<laughs>
<laughs>
그쵸?
네.
네.
아, 네.
<laughs>
예, 보통 뭐 친구들이 돈 빌려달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쵸?
네. 그럴 때는 어, 원칙적인 걸 말씀드리면 제일 좋은 건 차용증을 적으시는 게 제일 좋죠.
네.
네, 차용증에는 형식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차용증.
뭐 아무 종이에나 차용증이라 쓰면 될 것이고, 또는 차용증이란 제목도 없어도 되고요.
네.
네.
다만 그 문서에 누가 누구에게 돈을 얼마 빌렸다, 그리고 그 돈을 언제 갚겠다,
음.
음.
네.
이자가 없으면 놔두고 있다면 이자는 얼마다
네.
네.
라는 게 기재만 되어 있으면 되겠죠.
꼭 서면으로 해야 하나요?
그럼,
뭐 서면이 되면 가장 확실한 거기 때문에
네.
그럼 이게 그러면 법적인 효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당연히 있죠.
아, 네.
예, 예. 다만 우리가 일방적으로 채권자가 쓴 서면을 가지고 있는 거는 도움이 안 되고, 채권자가 쓴 서면에 최소한 그 채무자의 서명 또는
네.
음.
음.
확인, 자필이 있다면은 분명한, 네, 그렇죠.
사인만 하더라도요. 보통 이렇게 혈서 이렇게 좀 찍고 이렇게 안 하나요? 이렇게 뭐 확실하게?
<laughs> 아, 그런 과격한 방법 요즘에도 쓰나요?
예. 아, 해요.
드라마에서만 나오는 것 같던데.
아, 그렇나? 예.
네.
예, 그렇게 해서 차용증을 작성해 주시는 게 좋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나아가자면
<laughs> 네.
네.
그 차용증을 공증까지 해놓으면
네.
음.
차후에 이제 돈을 갚지 않을 경우에는 법적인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공증을 해놓게 되면은 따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함이 없이 바로 그 공증증서를 가지고
아하. 네.
음.
채권자가 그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 집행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공증 과정이 제일 좋고, 만약에 친구 사이라서 이런 것도 안 된다면
어.
네.
최소한 계좌이체 등의 방법으로
아.
네.
내가 누구에게 언제 얼마를 보냈다는 사실만 남겨두는 것들, 남겨두는 것이 최소한의 장치라고
아, 기록이 남으니까. 네.
어, 최소한의 계좌이체를 해야 되군요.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예.
현금으로 주면 안 되겠네요.
현금으로 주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렇죠.
네네.
야, 그러면은 이 차용증을 작성하고 공증을 하면
음.
네.
돈을 갚지 않는 채무자에게 정말 강제로 돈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근데 공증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그것이 되는 것은 아닌데, 공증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아.
네.
네.
그 공증에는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을 경우에는 채권자의 강제집행을 인낙한다라는 문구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아.
그 문구가 있으면 이제 그 강제집행할 수 있는 것이죠.
음.
통상적으로 공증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 공증이 공증법률 사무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으면 이제 그 법원 근처에 있는 공증이라는 어떤 문구가 붙어 있는 사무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법, 어, 법, 어, 정부에서 인가를 해준 그런 사무실에서 공증 전담 변호사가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그 공증 사무실 찾아가게 되면은 어, 비용이 많지 않고 저렴한 비용으로 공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공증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만약에 변호사님 그 채무자에게 차용증을 받았어요.
예.
네.
받았는데 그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는 거예요.
네.
충분히 돈, 돈이 많은 것 같은데. 예. 아니, 이럴 때는 그 보통 우리가 아이, 소송하면 되지 하지만은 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고.
어, 맞아요.
네.
예, 이럴 때는 뭐 다른 방법 없나요, 혹시?
네, 원칙적으로는 채권을 받기 위해서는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데 이
네.
네.
경우에 지금 법에서는 간이한 절차를 하나 두고 있습니다.
네.
네.
금전이라든지 유가증권 같은 대체물의 같은 경우에 어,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특정한 그 금전의 지급을 위해서는 법원에 지급명령이라는 제도를 신청하면 되는데요.
음. 어. 네.
네.
이 경우에 법원에서는 소송처럼 어, 재판을 연다거나 또 당사자를 오라고 한다거나 이런 절차 없이 서면만으로 예를 들면 차용증이 있고 계좌 내역이 있다면 서면만으로 확인한 다음에 뭐 일억 원이 되었다면 그 일억 원을 출하고 채무자에게 서면으로 지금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이 경우에 채무자가 그것을 수령한 다음에 받은 다음에 이 주 이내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면
네.
네.
그것이 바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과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어.
네.
이 경우에는 소송 절차 없이 간단하게 이제 그 채무 명의, 구,
네.
네.
옛날에는 채무 명의라고 했는데 지금은 집행 권한이라고 하는데요. 확정 판결과 동일한 그런 집행 권한을 가질 수가 있고 이것을 가지고 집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이 반대의 경우에요.
음.
네.
나는 돈을 갚으려고 하는데 이 채권자가 연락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내 이자만 계속 쌓여가고 있는 상황도
음.
아, 준영 씨, 그러면 안 갚아도 되지.
있잖아요. 아, 그런가요?
연락이 안 되는데.
아, 그럴 때는,
본인이 안 받는다고 훌쩍 떠나버린 건데.
아, 그럴 때 뭐 없나요?
아닌가요, 변호사님?
네, 이 경우에 재밌는 게 있는데 돈을 예를 들면 일억 원을 빌렸는데
네.
네.
언제 어디서 갚기로 했는지 어디서 갚기로 했는지에 대해서 약정이 없는 경우
네.
어, 네.
있다면 그 약정에 따르면 되고요.
어.
없다면 자, 그 돈을 제가 일억 원을 들고
네.
네.
채권자의 집을 똑똑똑 두드려서 줘야 할까요? 아니면은 채권자가 제 집에 찾아와서 일억 원을 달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받는 사람이 답답하지 않나요? 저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렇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네.
그래서 법에서는 정해놨습니다.
어.
이런 경우 금전 채무 같은 경우에 원칙적으로 지참 채무를 원칙으로 하는데요. 그 지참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들고 가라는 것이죠.
네. 아.
음.
채무자가 그 돈을 가지고 채권자에게 찾아가서 주라는 겁니다.
네네.
찾아가서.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찾아야 되는데 찾을 수가 없잖아요.
네네. 이사 가고 막.
그렇게 되면 제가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돈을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법원의, 법에서는 어떤 제도를 두고 있냐면 변제 공탁이라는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채권자의 주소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법원에 그 돈을 공탁하게 되고, 그럼 법원이
음.
아.
어, 알아, 어, 이제 그 돈을 변제한 것으로 받아주고 가지고 있다가 채권자가 나중에 법원의 돈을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와.
음, 아, 진영아 씨 찾아가.
아, 그럴게요.
빨리 찾아가. 큰일 나. 예.
<laughs> 어, 이런 경우도 진짜 생각해 볼 만하네요.
음. 아니, 이런 경우는 저 우리 질문녀의 우리 그 고민을 함께 나눠봤는데 정말 많은 경우예요.
네. 이야, 이거는 근데 주변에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오늘 방송 보시고 돈 문제 확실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렇습니다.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데 우리 저 고정항 변호사님 또 재밌는 또 화제 판결이 있다면서요.
예.
네네, 기대됩니다.
네.
<laughs>
살면서 한 번씩 복권에 당첨되는 그런 생각이라든지 복권을 사보시도 하는데요.
아, 예. 일주일의 행복이죠.
행복한
네.
네.
상상이죠.
네, 이런 이 복권과 관련되는 그 판결이 있습니다.
네.
어, 어떤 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 중국에서 있었던 판결인데요. 거액의 복권에 당첨된 남자가 이 사실을 숨기고 아내와 이혼을 한 사건입니다.
음.
아, 아니, 그, 아니, 진영아 씨,
너무한다.
네.
물론 너무하겠지만은 생전 뭐 만져보지도 못하고 그 큰 돈이 딱 생겼는데 그럴 수도 있죠.
이 부부가 함께 기쁨을 나눠야죠.
그 원래 뭐 서로 몰랐던 사람끼리 만나서 결혼이라는 것도 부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 나는 솔직히 갈등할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예.
네, 어떤, 어떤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네, 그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 그 중국 충칭시라는 곳이 있는데요.
네.
거기에서 한 남자가 복권을 당- 샀는데 한화로 약 한 칠억 팔천만 원 정도의 예,
어, 큰 돈이네요.
음.
금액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복권을 당첨된 다음에 이 사실을 숨기고 혼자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아내에게 그 얘기를 하지 않고 협의로 이혼을 했습니다.
음. 네.
아.
다만 협의로 이혼할 때 뭐 집에 빚을 좀 일부 갚아주고 그다음에 처가에 어, 채무를 좀 변제하긴 했는데
음.
네.
이 사실을 추후에 알게 된 아내가 뒤늦게 그 당첨금을 나누자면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던 것이죠.
어.
화나죠, 화나죠.
어, 어머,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일 심 판결과 이 심 판결이 나뉘었습니다.
어, 네.
예.
아니 근데 변호사님, 복권을 살 때 남편이 남편 돈으로 샀는데 <laughs> 굳이 나눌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어.
그래서 일 심 판결에서는 그러한 사정을 참작해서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예,
이십오 퍼센트.
아.
한 일억 구천만 원 정도.
딱 좋다, 딱
네.
그래도 주긴
좋다.
<laughs>
아, 이십오 퍼센트 잘 났네.
주네요.
판결이 잘 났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일억 구천만 원을 지급하라 했는데, 이에서 아내가 도저히 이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라고
네. 네.
네.
어.
항소를 제기하고 남편도 너무 많다.
네.
네, 이십오 퍼센트 너무 많다 라고 항소를 제기해서 두 명 다 항소를 제기해서
음.
어, 네.
이 심으로 갔는데요. 그 이 심에서의 법원의 판결은 이것은 공동으로 협력돼서 일으킨 재산이 맞기 때문에 딱 절반을
어떻게 됐나요? 어?
어.
가져라.
정말요?
네, 그래서 삼억 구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났습니다.
이야, 남편분은 괜히 이심 항소 제기했다가, 그쵸?
아니.
<laughs> 어.
어, 절반. 그럼 일 심에서 그냥 이십오 퍼센트 줬으면은 그냥 끝났을, 예.
<laughs> 우와.
그건데, 아, 참 재밌네요.
이야, 그러면은 정말 이게 우리나라에도 이런 일이 흔히 있을 법한데요?
음.
네.
우리나라에도 있나요, 이런 경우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네.
이게 한 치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복권을 샀는데, 로또 복권을 샀는데 이십일억 원 가량의 큰 돈의 당첨, 당첨이 되었습니다.
<gasps> 네.
다만 이 치과의사는 뭐 이것을 속이고 이혼한 것은 아니고 이혼 직전에 이런
네.
네.
음.
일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소송을 통해서 이혼을 하게 됐는데 그 소송 과정에서 아내는 당연하게 이 이혼, 어, 복권 당첨금도 재산분할 대상이 되어야 된다고 청구를 했고
네.
네.
남편의, 남편은 이에 대해서는 아까 적적 박사님 말씀처럼 내 것으로 산 것이니까 줄 수가
네. 네.
네.
없다라고 이제 팽팽히 맞섰는데요. 아, 우리나라 법원에서는 이 경우에 부부가 일방에게 재산분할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그 일방이 가진 재산에 대해서 기여를 해야 된다고 보았습니다.
네. 음, 음.
아.
다만 그 기여가 있을 것이냐가 문제인데 이 경우에 있어서는 복권에 당첨된 것은 한 사람의 어떤 행운, 특정한 행운의 결과로 따라서 얻은 것이기 때문에 이
네.
네.
경우에는 나눌 수 없다라고 해서 예, 남편에게 모든 금액을 지급한 그런 판결이
오.
야,
되었습니다.
이야.
재밌다. 예, 우리 당사자가 아니라서 뭐 마음이 아플 필요는 없지만은 참 재밌네요.
네. <laughs> 네, 오늘도 재미있는 화제 판결까지 알려주신 고정항 변호사님과 오늘 아쉽게 또 인사를 해야 합니다.
예. 음.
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